지금 이 순간, 만약 당신이 진짜 에스유브이가 무엇인지 다시 정의해야 한다면 이 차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고는 절대 넘길 수 없습니다. 도심의 아스팔트 위에서도 거친 산길과 눈 덮인 오프로드에서도 한치의 타협 없이 존재감을 증명하는 SUV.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은 단순한 패밀리카도 보여주기식 크로스오버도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모하비 포더블유디 SUV. 이름만 들어도 묵직한 무게감이 느껴지는 진짜 정통 에스유브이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모하비를 한국 에스유브이의 마지막 보스라고 부르는지 자연스럽게 고개를 끄덕이게 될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하비는 첫인상부터 다릅니다. 요즘 유행하는 날렵하고 얇은 디자인과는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한눈에 봐도 나는 강하다 라고 말하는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큼직한 라디에이터 그릴과 각진 보닛 라인은 마치 대형 트럭을 연상시키고 두툼한 차체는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엘이디 헤드램프와 주간 주행 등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해 한층 세련되게 다듬어졌지만 전체적인 인상은 여전히 터프합니다. 이 차는 예쁘게 보이기 위해 태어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험한 길을 지배하기 위해 태어난 에스유브이라는 메시지를 분명하게 전달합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프레임 바디 SUV 특유의 묵직한 비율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짧지 않은 휠베이스와 높은 지상고는 단순히 디자인을 위한 요소가 아니라 실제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결과입니다. 십팔 인치 또는 이십 인치 대형 휠과 두꺼운 타이어는 어떤 노면에서도 안정감을 주고 차체 하부를 보호하는 구조는 거친 지형에서도 운전자를 안심시킵니다. 후면부 역시 군더더기 없이 직선 위주의 디자인으로 넓은 테일게이트와 큼직한 리어 램프가 실용성과 존재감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외관에서 느껴지던 거친 이미지와는 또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육 모하비의 실내는 강한 에스유브이도 이렇게 고급스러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디자인을 중심으로 안정감을 주고 고급 가죽과 우드 트림, 메탈 장식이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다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담아냈고 조작은 직관적이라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시트에 앉는 순간 느껴지는 착좌감 역시 인상적입니다.
두툼하고 넓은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해주며 이 열과 삼 열 공간도 성인 탑승을 충분히 고려한 설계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 혹은 많은 짐을 싣고 떠나는 캠핑에서도 모하비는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실내 곳곳에 마련된 수납 공간과 넓은 트렁크는 실용성을 극대화하며 이 차 한 대면 뭐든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듭니다. 하지만 모하비의 진짜 매력은 시동을 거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모하비 사더블유디는 여전히 대배기량 디젤 엔진을 중심으로 한 강력한 powertrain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요즘 많은 에스유브이들이 downsizing과 하이브리드로 넘어가는 흐름 속에서도 모하비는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걷습니다. 힘이 필요할 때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토크는 도심 주행은 물론 오프로드와 견인 상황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상시 사륜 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구동력을 배분해주며 미끄러운 눈길이나 진흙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프레임 바디 구조에서 오는 단단함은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하고 묵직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 차를 몰고 있으면 에스유브이를 운전한다기보다는 강력한 도구를 다룬다는 느낌이 더 강하게 다가옵니다. 안전사양 역시 대형 에스유브이답게 철저합니다. 이천이십육 모하비에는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 등은 물론 험로 주행 시 유용한 내리막길 주행 보조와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무거운 차체를 가진 에스유브이에서 가장 중요한 제동 성능과 차체 안정성은 모하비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가족을 태우고 달릴 때 이 차는 언제나 든든한 보호막이 되어줍니다. 이제 시장에서의 위치를 이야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모하비 포더블유디 에스유브이는 분명 대중적인 선택은 아닙니다. 연비만을 중시하는 사람, 도심 주행 위주의 크로스오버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과분한 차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SUV, 즉 험로 주행과 견인, 그리고 강인한 이미지를 원하는 소비자에게 모하비는 거의 유일한 선택지에 가깝습니다. 수입 대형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해도 경쟁력 있는 가격과 유지비, 그리고 한국 도로 환경에 최적화된 세팅은 모하비만의 강점입니다. 모하비는 유행을 쫓지 않습니다. 대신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가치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이 차를 선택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확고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진짜를 원한다. 겉모습보다 본질이 중요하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모하비는 최고의 파트너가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봅시다.
만약 당신이 가족의 안전을 책임져야 하고 때로는 거친 길도 마다하지 않아야 하며 도로 위에서 누구보다 당당한 존재감을 원한다면 어떤 에스유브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화려한 신형 크로스오버일까요? 아니면 오랜 시간 검증된 정통 에스유브이일까요? 이천이십육 기아 모하비 사더블유디는 그 질문에 아주 명확한 답을 내놓습니다. 이 차는 빠르게 소비되는 트렌드 속에서도 끝까지 자기 자리를 지키는 에스유브이입니다. 강인한 외관, 고급스러운 실내, 믿음직한 성능과 철저한 안전성까지. 그래서 모하비를 아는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건 그냥 차가 아니라 마지막까지 남은 진짜 SUV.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이라면 이제 기아 모하비를 충분히 이해하셨을 겁니다.